조금만 있다가 다시 뵙겠고요.
음.
자, 여기에 은지원 씨하고 이수혁 씨께서 이제 네.
네.
선물 시즌이 갖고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직접 이 배달을 받은 걸 갖다가 집에서 꽃다발을 만들고 계시는데
어.
예.
은지원 씨는 자, 꽃다발 어떤 분에게 지금 선물할 거 생각하면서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네. 어, 지금 이 꽃을 주문해 주시는 많은 우리 구매자분들을 생각하면서 받으실 거를 기분 좋게 받으시라고.
오. 아까 전에 리허설 할 때는 게임 속 캐릭터 여주인공한테 <laughs> 선물한다고 했었는데 바꾸셨군요.
예. 네. 아, 시끄럽고요. 예. 예.
아, 정정합니다.
정정합니다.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두 분께서 지금 만드신 꽃다발 한번 들어주시고요.
예.
자, 어떤 분이 더 예쁘게 만들었는지 라이브톡으로 지금 보시는 분들 올려주시기도 하고요. 자, 저희 자체적으로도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은지원 씨, 어, 수국과 함께 상당히 풍성하게 볼륨감 있는 걸 만들었고요.
그렇죠?
또 우리 이수혁 씨께서는 어머니를 생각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 단아하게 아주 그 진한 장미 컬러랑 지금 어, 온도 장미를 했는데
약간 김밥처럼 잘 말았어요.
예, 예.
안에 이렇게 어, 예, 색깔을 좀.
어, 잠깐만요.
자, 지금 벌써 어, 자동 수국 오월이 도착되는 건 매진됐고요.
예.
자, 이수혁 씨, 은지원 씨, 일 등은 바로 은지원 씨! 자, 우리 고객분들을 생각하면서 했으니까요.
요.
자, 이수혁 씨 섭섭해하지 마시고 이따가 저 자리 모시겠습니다.
벌써 매진됐어? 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은지원 씨를 기념으로 저희 시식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아, 어, 이분이 만드신 거예요?
자, 은지원 씨 여기 앉으시고요. 오, 지금 장성규 씨께서
네네, 제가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어,
네네.
이게 뭐죠?
거부권이 있습니까?
이게 아스파라거스 전인데
예.
오.
어떻게 만들었냐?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 부침가루가 있잖아요.
네.
처음에 기름을 두르고 부침가루를 일정량 깔아주신 다음에
네.
평소에 자주 해드세요?
지금 처음이긴 한데 <laughs> 그러니까
아, 저도 파전은 먹어봤어도 이 아스파라거스 전은
예.
너무 맛있더라고요.
홈쇼핑 먹방 많이 보셨죠?
아,
그럼요.
예, 한번 제대로 한번 느낌 살려서 예.
그럼요. 이 먹는 걸 잘 먹어야 이것도 주문을 들었는데.
네. 맛 표현을 기가 막히게 좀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어, 맛표현. 예. 또 너튜브에서 활동하시니까
네네, 우리
네.
제대로 한번.
제가요? 일단 먼저
예.
지원 형께서.
드셔보세요.
한번 한번
아니요, 저는 이제 아까 많이 먹어봤고 일단 형이 일 등을 하셨으니까.
아니, 먼저 드셔보시라니까요. 알겠어요. 제가 먹어볼게요.
그러니까 아사, 아스파라거스를 이 부침가루 위에다 살짝 올리신 다음에 그
네.
네.
위에 다시 한번 이렇게 덮어주셔야 됩니다.
예.
부침가루를.
어디 한번 은지원 씨 먹방 한번 처음 보신 분도 많을 것 같아요.
네.
오.
기가 막히죠.
음.
오, 맛깔스럽게 드시네요.
야, 향이 그대로 있네요.
향이.
음, 어때요?
음.
오.
아스파라거스 전.
예.
음.
오.
저기 속안에가 차가워요, 아직.
오.
음,
음.
제대로 안 뒤집었나 본데?
음, 음, 약간 시원하게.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두 분이 많이 드셨으니까 또 하나 이렇게 아스파라거스를 베이컨에다가 말아가지고
네.
얼마나 맛있게요?
아, 이건 진짜, 이건 진짜 맛있어 보인다.
예. 요렇게.
야, 이거는 아이들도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아, 너무 맛있다.
네.
장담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요거는 통으로 먹어야 돼요.
예.
통으로.
통으로, 통으로.
통으로, 통으로 먹어야 돼요.
통으로.
네, 네.
안 끊고 통으로. <laughs> 그냥 이렇게, 이렇게 먹는 맛이.
자, 자, 그러면 이번에 어, 우리 가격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렇게 먹어야 돼요. 음.
자.
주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때가 왔을 때 그럴 때 난 용감해. 고민하면서 망설이진 않을 거야. 정했어 나 지금 날 받아 떠들래. He's gonna love me right. 잘 봐, 저 빨간 바람 날 너에게 훌쩍 데려다 줄 거야. Okay. 잘 봐, 이제 네 맘이 파도처럼 밀려오게 될 테니까. 네 마음 위로 번지 난 완벽하게 찾지. 손가락을 까고 들을 그린다. 또다시 한번 번지 정확히 한가운데 나는 이제 너뿐이야. Yeah. 다시 한번 번지 정확히 한가운데 나는 이제 너뿐이야. Yeah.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 하나만 선택했어 yes or yes.
죄송해요, 고객님. 수국 자동 오 번 오월 팔일까지 도착 받으시는 것도 매진이 됐는데 요거 우리 성규 씨가 직접 다녀오셨잖아요.
어이구. 오셔가지고 지금 예, 데친 거 지금 덮으셨네.
음.
네, 수국을
살짝
어.
받으실 분들은 요 이대로 갈 거예요.
데쳤는데.
아, 너무 이쁘네요.
수국은 물주머니까지 딱 해서 가게 되니까 되게 오래 가잖아요. 요거 한번 우리 팬분들께 들어봐 주세요.
지금 이게 제가 직접 이렇게 그때 지원이 형님이랑 같이 만들어봤는데 이걸 지금 저희가
네.
만들었죠.
이렇게 꽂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지금 수국이 매진됐다고 하네요.
이 시들지 말라고 물까지 이렇게 돼
매진됐어요.
어, 매진됐어요?
있습니다. 아, 그래요?
매진됐어요. 자, 이제 장미를
아.
이게 자, 이제
좀 들어주세요, 장미.
장미 볼게요.
장미가
장미, 장미.
은지원 장미, 은지원 장미.
네, 또 장미가 아, 기가 막히죠?
아, 장미 이것도 이게 이 저는 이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온도장미, 온도장미.
아, 이거 입기만 하면 넣어주세요.
요거 장미 받으시면 새송이 가게 되는데
아스파라거스 먹었어요?
예, 예.
따뜻하게 입김을 불면 색깔이 변합니다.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 많이 불어보셨네요.
오, 빨리 돌려, 돌려. 와.
와, 와,
위로, 위로, 위로. 그쵸, 그쵸, 그쵸. 이겁니다.
바로.
이야. 아, 이거 이벤트 할 때 좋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따뜻한 곳에 가면 색깔이 변하니까,
예, 네,
그리고 다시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요.
어머.
또
맞아요.
예.
그쵸?
시간 지나면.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저희가 장미 지금 남아 있습니다. 수국은 다 매진됐고요.
야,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아스파라거스도 지금 주문이 굉장하기 때문에 시간 못 채울 것 같은데, 자, 장성규 씨 아까부터 서 계시는데.
내 맘에 꽃가루가 떠다니나 봐. 널 위해서 해주고픈 일들이 참 많아. 나의 마음이 내 사랑이 더 이상은 삼키기 힘들어.
오년 오롯이 아스파라거스의 맛만 느끼고 싶어서 이거 그냥 한번 또 갈게요.
예. 데친 거, 데친 거.
네, 데쳤습니다.
저 진짜 맛있네.
이게 이제 또 여기 보면은 이게 얇은 거잖아요.
네네. 네네.
예.
네네.
굵은 거를 통으로 드셔봐야 돼요.
아, 또 이거 벌칙인가요?
이 끝으로. 아이 무슨 벌지.
잠시만요.
끝에서부터 한 입에 먹는 걸로.
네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어.
이렇게 해서 계속
드세요.
연하니까.
꾹꾹꾹 이렇게 연합니다. 이렇게 잘 들어가요.
오.
이렇게.
야, 아스파라거스 하나 먹기도 귀한데.
쭉쭉쭉 쭉쭉쭉.
이게 세 개를 한꺼번에 그냥 쑥쑥쑥.
가격이 저렴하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먹는 모습 보셨고요. 자, 주문하시면 집에서 신선하게 드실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럼 얼마에 어떻게 주문하는지 김가영 쇼스 나와주세요.
어. 지금 군침 도시죠, 고객님. 한 시 삼십팔 분 새벽 시간에 이럴 일이냐 싶으시죠? 빠르게 배송됩니다.
괜찮으세요?
춘천에서 온 우리 멤버들이 직접.
전체 매진이 한 몇십 초 못 버팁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눌러주고 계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정말 좋은 일 하신 겁니다.
네.
자, 이렇게 지금 오늘 저희 다섯 분이 다 모시기도 참 어려운데 농가를 돕기 위해서 정말 뜻깊은 일 하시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장미하고 아스파라거스를 가져왔지만 실제로 아,
네. 저희가 시간을 다 못 채우고 매진되기 때문에 우리 그 고객분들 너무 감사한 일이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오늘 어, 특급 서비스, 오! 전체
아,
매진 됐습니다.
매진!
차려, 차려, 시청자 경례.
자, 그러면 우리 가운데로, 우리 가운데로. 예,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농촌 어촌 화이팅!
우리 저 우리 농민들이 많이 힘내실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우리 가운데로 좀 잠깐 나오실까요?
그래요. 예.
네네.
예. 예, 여기가 지금 무대가 좁아가지고, 예.
아이고.
댄스를 예.
너무 좋다.
자, 우리 다들 이제 마음의 준비는 하고 오셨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오늘 매진이 될 것 같아서.
그쵸. 완판 세레머니.
어?
예.
자,
그런가요? 완판 세레모니가 있나요, 제?
우리 감독님 혹시 음악 주시나요? 자, 댄스
아.
세레모니요.
타임이
아, 댄스요.
댄스요.
지금 준비되고 있거든요. 어느 분부터 먼저 댄스 타임 먼저 할까요?
노래 아.
우리 성규 가야죠. 지금 성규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자,
예.
우리 성규 씨.
성규의 댄스 타임.
자, 음악 나옵니다, 음악 나옵니다. 자, 성규 씨 앞으로 좀 옵니다.
댄스 타임이요?
예.
예.
오케이. 자, 헤드 스핀 갑니다.
와!
헤드 스핀. 자, windmill.
카메라 잡아먹어. 카메라 잡아먹어.
오케이, 나이키, 나이키.
카메라 잡아먹으라고 가서.
아, 좋아요. 예, 이런 거 좋습니다.
아,
서비스 좋습니다.
쌍하트, 쌍하트.
자, 예, 예, 예.
자, 그다음에 우리 장성규 씨.
어, 이번 등남이세요, 등남.
아, 등남 축하드리고,
출장 축하합니다. 예.
등남, 등남.
자, 축하 파티.
야, 이빨 빠져 또!
야.
어유,
너 또 그러다
야, 야,
어유,
이빨 부러져 또!
몸 좀 조심해라.
어유, 꼴 어, 최고가
조심해.
애기 둘,
상당합니다.
아, 얘는 이게 몸을
예.
조심해.
막.
지원아, 지원아, 한번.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왜 이렇게 철푸덕 철푸덕 거려, 얘는.
은지원 씨, 은지원 씨.
음악이 없, 음악이 없는데, 예.
출동, 출격하시죠.
음악이 없는데. 어, 음악 나옵니다. 어? 어, 맞춤형으로.
어? 지원형 노래다.
그래, 불러줘.
보다 지금 네가 더 괜찮을 거야.
커플이잖아요. 더 완판해 봐. 어, 어 좋다.
왜요?
어, 좋아.
아, 원래 춤이에요.
수혁아, 수혁아 뭐하냐 지금 말도 안 하고 춤도 안 출래? 수혁아, 말 안 하면 춤이라도 추라고! 생방이야 지금!
아름다운.
수혁아, 이거라도 하라고 지금 손이라도 돌려. 손이라도 돌리라고 이렇게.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춤추라고 이건지.
자, 지금 이수혁 씨 등신대 아닙니다. 사람이에요.
자, 그럼 이번에 이수혁 씨.
그래요.
갑니다. 드디어.
한 거 아니에요? 서비스
드디어 오늘의 할 일을.
내
타임!
<laughs>
자, 이수혁의 댄스 타임.
생에.
우리
어, 어, 어.
어, 왔다 왔다 왔다.
노천을 위해서.
왔어 왔어. 아, 왜 날 잡아당겨?
가운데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너 춤춰 이렇게.
어, 점, 어, 점, 점, 점,
오케이.
춤, 춤, 춰.
점, 점, 점.
주라 말이야 이렇게.
어, 아까 춤 안 추신다 하더니.
왕 보였단 말이야. 주라 말이야. 어? 주라 말이야. 막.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우리 호스트 호스트.
아니, 우리, 어,
오 점.
김경진 호스트.
예.
오 점은 좋은 거 사고.
아, 오늘 아, 예, 오 점, 예.
네.
어, 예, 오늘 저도, 저도
아,
어, 좋은데?
방송에서. 야, 살아있네!
아, 좋아.
나이스 엉덩이.
어, 어, 좋은데?
오케이, 엉덩이로 이름 쓰기.
좋아, 좋아.
어, 예.
오케이.
잠깐만, 이런 건 정정 아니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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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정합니다.
오케이,
어차피 정정합니다.
아, 정말, 예, 감사합니다.
엉덩이로 이름 쓰기.
예, 감사합니다.
성함, 성함이 어떤?
이런 건 심의가 된다고?
아, 요거는 이제 어리춤이니까, 예,
뒤에 분, 뒤에 분, 뒤에 있는 분 좀.
엉덩이가 십구
장성규.
일로 와보세요. 한번
금이에요.
예.
하세요.
아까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아직도 안 끝났어요?
아까 노래한다고 하셨는데 장성규 씨.
어, 그럼 쉬어, 그러면. 추라고 게.
아,
아,
아, 네.
장성규 씨
끝났잖아.
자, 우리, 우리
생방이야, 생방.
노래한다고 엠알, 엠알 직접 준비되어
명수 형님, 명수 형님 큰일
예.
있다고.
났습니다.
왜요?
시간이 한참 남았습니다.
아, 그래요?
시간이요?
둘째도 낳고
예.
네네.
좋은 일 많으니까 우리 노래 한 곡.
예.
이번에
야.
예.
음원도 나왔어요.
음원이 나왔어요, 새로?
어, 그래.
그러면 지금 에이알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혹시 우리 감독님,
제가
마이크 없어. 이거 들고.
에이알
그
지금 나와
가능할까요?
음악이 준비됐습니까?
예.
우리 장성규 씨, 그
예, 왜냐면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많이 시청하시는 걸로 알고
에이알로.
예.
장성규 씨 엠알 없다고 하는데, 예.
있는데, 아, 없대요?
예, 생으로, 생으로.
아, 생, 생으로.
예,
예, 생으로 가. 예.
생라 생라.
생목, 생목. 예, 생락.
생으로는
예.
예.
아, 제가 뭐 다른
네, 일단 많은 분들 어, 구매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정말 뭐 농가일들 여러 번 해봤지만 정말 이번처럼 굉장히 뜻깊게 이렇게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드렸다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저 역시도 너무 행복하고 많은 분들 다시 한번 힘내서 잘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오늘 저희가 이 정말 그 급하게 만나서 정말 홈쇼핑 방송 많이 그 생방송이라 긴장되고 힘드셨을 텐데 우리 명수 형님께서
네.
네, 네.
진짜 이렇게 동생분들 잘 챙겨주시고 하는 모습에 저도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우리 농민분들께 저희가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서 너무나도 뿌듯한 시간이었고요.
네.
오늘 정말 다섯 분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네.
예, 오늘 또 구입해주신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자, 저희 CJ오쇼핑도 앞으로 더욱더 많은 노력을 통해서 많은 분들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늦은 시간까지.
다음 후에 예, 다음에는 이제 개인 제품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다음 개인 제품으로.
네.
자, 여기서 저희는 많은 사랑 받고 물러나겠습니다. 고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